제가 배드워즈에 그 새로운 키트를 사러 들어왔는데요. 저 돈을 뭐 해가지고 자, 오늘은 이 오늘은 이 대망이 이 한나 한나를 사보겠습니다. 람지 제가 이 로벅스를 좀 많이 모았거든요. 구매. 와우. 이렇게 생겼거든. 아, 이게 아닌데. 아, 뭔데, 뭔데. 생겼어. 국밥면 든든합니다. 아, 다음에 근데 한나키트 써볼 건데. 한나키트 써볼 건데. 잠깐만. 아, 힘내. 아, 그리고 이거 배드패스 보면은, 이런 거, 전부 다 되건데. 근데, 그거였어. 그, 어, 이거 뭐, 뭐, 어떤 데 배드패스. 이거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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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냐, 이거. 라니? 라니가 아니라, 루시아, 루시아, 루시아. 네, 오늘 그래서, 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 빠이, 빠이. 빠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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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이. 아, 근데 제가 십팔 레벨인데 맞죠? 이럴 수가 없어요. 그럼 진짜 빠이. 빠이, 빠이, 빠이.